에이. 어, 이야, 자세 좋다. 이야. 오. <laughs> 귀여워. 네가 모델해도 되겠네. 어? <laughs> 앉는 포즈가, 와, 씨. 귀여워. 어? 오, 오. 귀하지, 귀해. 어, 아이고, 자, 내 가게 간다 이거네. 진짜야? 야, 이 진짜 벽이랑 색깔이 완전 똑같다 보니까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이게, 아, 안되겠다. 야, 이게 뭐 좀 안해 이거. 고양이 뭔가 어 색깔 똑같으니까, 야, 이거 뭐 넌 좀 똑똑한데? 찌지 말라는 얘기, 얘, 얘기니? <laughs> 자, 그럼 여기까지 영상 마무리 하, 하겠습니다. 고양이 참 똑똑해. 아, 벽이랑 색깔이 똑같으니까 날 못 찍겠지? 이, 이거지? 어, 머리 좋네 진짜. 그럼 굿바이.